어머, 어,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와서 해라. 어머, 어머, 어머.
어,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머, 꽃처럼 아름다운 분이시네.
어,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세상에.
일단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이 미스코리아 선 유시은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래, 약간 선처럼 생겼다. 선, 선은 어떤 그 선이 좀 더 진보다 화려해.
선의 느낌이, 아, 느낌이 있지, 왜?
그리고 좀 서구적이랄까?
어,
진이 조금 동양적인 아름다움이
어?
너무 미인이시고 잘생기셨어요.
있다면. 아우, 무슨 말씀을요.
아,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우리 지금 시은 씨가
네.
어.
약간 누구 닮지 않았어요? 난 지금 딱 문 열자마자 약간 블랙핑크 제니 씨를 좀 닮았어, 얼굴이.
박미선?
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
어, 어, 이렇게 느낌이 좀 있어요.
어, 느낌 제니, 제니.
근데 이런 얘기하면 안티 생길까 봐.
어,
네.
나는, 어.
조심스러워서.
내가 다 뒤집어 쓸게. 나 무서울 게 없는 사람이야. 들어와, 들어와. 자, 제니 닮았어.
아니.
있어.
아, 나 이뻐.
그렇다면 들어.
너무 이뻐.
아, 감사합니다.
네, 살짝 있다, 살짝 있어. 아니, 몸매도 이쁘고 얼굴도 이렇게 이쁜데 무슨 고민이 있지?
그러니까 아니 도대체 오늘은 어떤 고민 차트 하러 오셨나요?
아, 물어봐, 물어봐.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감사하게도 제니 씨 닮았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듣는데,
네네.
어, 이뻐.
네, 이제 미스코리아 할 때도 제니 씨로 이제 좀 화제도 많이 됐었고, 그랬는데 이제 저도 이제 꿈이 있고 저만의 색깔을 너무 찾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예, 어, 어. 어, 어.
평소에 제니 닮았다는 얘기를 계속 들어요?
좀 많이 듣는 편이고,
많이 듣죠?
어.
어.
길거리에서 좀 착각하셔가지고 번호 달라고 사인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진짜? 어.
어.
슬깃 봤을 때 그러지 않나. 저는 너무 감사해서.
어.
<laughs> 네, 네.
본인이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장치를 하는구나.
아, 네, 살짝 이렇게.
슬기 봐야 돼요, 이렇게.
네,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뭐 머리 기장도 그렇고 약간 얼굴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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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글동글하면서 이렇게 눈
응,
네.
크고 이렇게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응. 근데 실물보다 사진이 더 닮았나? 우리가 실, 나는 솔직히 실제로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그러게.
네.
제니 씨 닮은 얼굴 그렇게 많이 닮지 않아.
나는 제니를 실제로 못 봐가지고.
사실 나도 실제로 못 봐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
그러니까 나도 실제로 봤어요?
실제로는 못 봤지.
뭐, 나 실제로 못 봐서.
매처럼만 봤지.
아니, 닮았나 보자고.
어. 그래, 사진, 어, 사진을 봤.
사진이나
어, 야,
어?
이게 제니
이건 헷갈린다.
이게 이제 제니 씨
사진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 제니 사진이지?
사진이고.
제니 씨지. 이거 제니 씨 아니야.
이게 제니 사진.
이게, 어머, 이 제니
제니 사진 아니야? 다? 제니.
어? 잠깐만.
아니냐고.
어, 이건, 이건 진짜 제니 사진. 이거 진짜 제니 사진 아니야?
네, 저,
전부 다 지금 시은
아, 다,
네.
씨예요?
아, 자기 사진이래?
네. <laughs>
어머, 어머, 저런 게 너무 닮았다.
어머, 어, 완전 똑같아.
진짜요?
야, 진짜 닮았다. 야, 이거 너무 헷갈리는데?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그, 잠깐만.
야, 아니, 시,
어머, 너무 닮았는데?
잠깐만.
실물이랑
제일 처음에 나왔던 사진 전부 다 시은 씨예요?
다시 보여, 다시 보여.
네, 저 맞습니다.
제니 씨 사진 하나도 없어요?
어머, 다시 봐보자.
네.
나 약간, 약간 좀만, 좀만 미안해. 앞으로 좀 가서 봐야지.
이게 본인이에요?
어머!
네, 저 그 미스 서울 대회 할 때 거기서 직접 찍어주신 사진인데 저것 때문에 조금 화제가 되지 않았나.
본인이에요?
너무 닮았다.
나, 나는 제니 씨 비로 사진인 줄 알아. 이것도?
그래.
이것도 본인이에요?
네, 네, 이거
아, 사진이 느낌이 다르구나.
근데 제니 씨 닮았다는 얘기가 사실 되게 기분 좋은 얘기일 수 있잖아요.
네. 아, 너무 감사드리죠.
네, 네.
너무 감사드리죠.
어. 근데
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앞으로 이제 가야 하는 방향성에서 이제 네,
뭐 어떻게 가고 싶은데요?
그렇지.
전 지금 배우 및 방송인으로 이제 준비하고 열심히 네.
방송인! 방송인이면 너무 뭔가 광범위한데 예를 들어서 뭐, 어, 아, 우리 같은 일을 하고 싶다고?
네. 맞아요. 네. 선배님들처럼 저도 네.
아, 방송도 일 하고 싶은 거예요?
하, 하, 네, 하고 싶습니다. 네.
아,
자기 이제 약간 그 재주는 있어야 되거든요. 뭐 장기자랑 할 만한 거 있어요?
네.
개인기?
개인기?
어, 하나 정도는 준비했어야 돼, 이제.
성대모사 같은 거?
진짜요?
어, 그런 것들을 해야 춤이든 노래든 뭐 하나 해야 정말 예능판이 그러거든요.
아. 아, 네.
아, 미스코리아 대표로 노래도 했었어요?
아, 네, 저희가 이제 저 발매를 일 집으로 이제 뮤직비디오도 찍고
어, 끼가 많네.
그 노래 한번 불러봐요.
한번 해봐요.
너와 나.
어.
너와 나 손을 잡고 그거예요?
뭐야?
아니죠. 자, 네, 네, 네.
뭐, 아, 그건 아니에요? 예.
<laughs>
한번 해봐요.
나 두 손 모아 바래오던 느낌이 오잖아. 소원했던 걸 이룬 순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네.
아,
아니 근데 되게 끼가 많고 되게 안 떤다.
아, 그래.
그것도 참 신기해.
아,
신인인데 근데 그 큰 장점이에요.
응. 아, 그럼.
아, 진짜요?
진짜 큰 장점이에요.
네.
나 어릴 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laughs> 맞아요.
어머, 나 아무도 얘기 안 해.
<laughs>
들렸어?
아니, 어,
혼잣말인데?
아, 이게
들렸어?
혼잣말인데 너무 다 들려.
너무 크게 얘기했다.
들렸어?
너무 크게 했어.
원장님 너무 들려.
혼잣말이야. 아무도 못 들으라고 한
아,
어, 의상도 어, 주 노잖, 아, 그쵸?
소리였는데. 오늘 그렇게 주황도.
그러니까 눈이 너무 크고
빨.
음,
이쁘고 자, 자기 거야, 눈.
<laughs> 네, 제가.
음. 자기 거 아닌 사람 의아니야.
<laughs>
무슨 뭐 자기 거지.
역시나.
자기 거라니.
난 그래 궁금해. 이렇게 이쁜 사람들은 본인이 이쁘다고 생각하고 다니는지.
아, 이쁘다고 생각하고 다니세요?
어때요? <laughs> 나는 이렇게 나는 내 자신이 어, 이쁘다 생각해요.
네, 그쵸. 이- 너무 예뻐, 그쵸?
<laughs> 뭐야?
<laughs> 아, 네.
그냥 화장할 때.
정말 정말 자존감은 대한민국
화장 안 하면 그렇고.
어, 너무 예쁘신데?
최고야. 어, 우리 장숙자.
<laughs>
어.
궁금해. 어때요?
네, 저는 오히려 꾸민 모습보다 이제 샤워하고 나와서 민낯을 딱 봤을 때
어. 어, 어.
아, 깨끗하다.
어,
<laughs> 아, 깨끗하다.
어, 그래. 나도,
<laughs> 네, 그쵸, 그쵸, 그쵸.
나도 깨끗했을 때 얼굴이 제일 좋아요.
그럼 씻고 나와서 안 더러운 사람 있나?
네.
어? 씻고 나와서 깨끗하지.
깨끗하게 생겼다.
맞아요.
어? 이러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때.
어, 그냥 싹 정말 모든 걸 딱 샤워하고.
네. 네, 모든 걸 다 했을 때 자기 전에 이제 잠옷 딱 입고 그때 아, 잘 살았다.
너무 이뻐, 내 자신이. 어.
잘 살았다.
어, 잘 살 거다.
그럼, 그럼 뭐야? 뭐 나 같은 사람은 못 산 거야, 뭐야?
잘 살았다.
어.
응.
너무너무 아름다운데 고치고 싶은 거 있어요, 정말?
어디 자꾸 고치라 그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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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게 아니라 궁금해.
아니, 장씨 어디 자꾸 고치라 그래.
궁금해서. 왜냐면 저, 저런 분도 저런 고민을 있는지 혹시나 막 마음에 안 드는 데나.
아, 마음에 안 드는 데가 있나? 어.
제가 살짝 볼살 조절 능력이 있는데 어떤 날 이제 둘리처럼 이렇게 올라오고
어, 어, 어.
어.
이게 활 홀쭉해지고 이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어. 아, 얼굴이 주로.
네, 그래서 진짜 사진이랑 영상이 뭐 날마다
차이가 있구나.
아, 아,
어.
천차만별로 막 귀엽게 나올 때도 있고 이상하게 나올 때도
어, 어, 어.
샵하게 나올 때도 있고.
있고 막 예쁘게 나올 때, 네.
어.
아.
아니, 봐.
네.
지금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하면 남자들이야 예를 들면
네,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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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래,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겠지만 여자들이 이 얘기를 들으면 쟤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렇지. 난 그 생각 계속 있을 거.
볼살 능력이 있다니 저런 막 이게
그렇지. 너무 이쁜데.
어, 난 요새 지방 들까 말까 고민 중인데, 어, 어,
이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니 이런 식으로 막 예를 들면 막 약간 질투하고 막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어때요, 또?
시기하거나.
여자친구들이, 여자분들이.
어, 그러니까 미스코리아 합숙을 했을 때 이제 밥을 먹으면 이제 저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동기들이.
아니, 미스코리아 거기 사이에서도
네, 네.
어,
그래서 어, 왜 쳐다보지?
얼마나 이뻤으면, 어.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은 물어봤어요.
어,
그랬더니 이제 저한테 혹시 여기 오기 전에 이렇게 뭐 밥 먹는 훈련 같은 거 받고 왔냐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니까 저는 그냥 밥 먹는 거거든요.
어,
집이랑 똑같이. 왜냐면
어, 어떻게
응, 왜, 왜 아니 어떤 모습
어떻게 먹었길래?
먹었길래?
때문에 그걸 그렇게 얘기한 거지?
어, 저도 모르겠어요.
뭐 예쁘게 먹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아니면 너무 막 막
거의 그냥 한 올 한 올 먹었어, 이렇게?
그냥 좀 이렇게 얌전히 먹는 것 같긴 한데 뭔가 이렇게 올리는 행동이나
어.
응,
말투 이런 것들을 보고서 그런 <laughs> 모르겠어요.
이렇게 약간 고급스럽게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올리나? 막 이런.
아, 막 먹진 않았던 건 건 거야.
음,
어.
근데 다들 막 먹지는 않아요. 거기서 <laughs> 막 먹진 않는데
어.
어.
그냥 제가 하면 다 공주병처럼 보이는 게 아닌가.
아, 그러니까 뭔가 이제 약간 좀 뭔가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 좀 있었나
네.
그렇지, 그렇지.
보다. 느낌이. 아니, 시은 씨 어릴 때 예쁘단 얘기 많이 듣고 자랐죠?
네.
진짜 많이 들었을 것 같아.
저보다 약간 엄마가 좀 예쁜 걸로
아,
엄마가?
유명하셨어가지고 네, 저는 약간 그림자처럼 있었거든요.
진짜요? 세상에. 어,
어머머머머머.
<laughs> 네.
어머니 사진 혹시
혹시 엄마 사진
엄마 사진,
볼 수 있나요?
갖고 왔어요?
네.
그래, 보자, 보자. 유신, 어머!
어?
야, 엄마 너무.
엄마예요? 엄마예요? 엄마 옛날 사진?
엄마 한 오 년 정도.
어?
야, 엄마 왜 이렇게 예뻐?
엄마 너무 미인이다.
어머머머머머! 야, 청소하면서.
어머머머머. 아니, 분위기도 있으셔. 엄마 되게 인기 많으셨을 것 같아요.
뭐 줄줄이 쫓아다녔죠?
근데 아빠가 첫 남자의 마지막 남자여가지고.
왜 그랬대?
어, 여자의 인생이란.
그쵸? <laughs> 아, 정말 <laughs> 왜 그랬을까요?
너무, 어, 아버지, 아버지도 잘생기셨어요?
아니, 그렇게 예쁜 분이 왜?
아빠는 어, 그러니까 너무 착하게 생기셨어요.
결론은 아빠는 그냥 착하게 생겼다는 건.
좀.
어때요? 저는
남자들한테 저 고백 좀 많이 받죠?
학교 다닐 때 반 남자애들이 이제 한 반에서 거의 다 저한테 고백할
반 남자애들이 다!
전체가 다.
네, 했었던 경우도 있는데
목소리가 갑자기 왜 이렇게 더 부러워서. 갑자기 왜 이렇게.
근데 막 자기들끼리 비밀이었던 것도 있고 막 친구들이 또 겹치고
어,
그렇지.
이러다 보면 이제 저는 좀 곤란하고 이게 와 즐기고 막 이렇게 행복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어.
야, 어떻게 반 남자가 다
아니고.
너무 피곤하구나.
고백을 하냐? 야, 대박이다.
그렇게 사는 인생이. 나는 솔직히 간 수치 올라갈 때 외에는 피곤해 본 적이 없어서 이런 문제로.
그러니까 나도 진짜 좀 새로.
예.
그럼 우리 그 당시 때 학창 시절에
어.
어, 그래.
그래, 보자, 보자.
얼마나 이뻤었는지 한번 사진 좀 봐볼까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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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 보면 대충 어디 고쳤는지
보자, 어린 시절.
어머!
나오고, 어머머.
어머, 어릴 때 얼굴 그대로 있다.
뭔가 귀엽다.
어머, 성숙해라.
어머! 세상에.
키가 컸어. 어머, 이뻐.
이게, 이게, 이거 몇
이게 한
이게
살 때예요?
중학생 때? 중학생 때인가 보다.
중학생, 오, 맞아요.
어, 인기, 고백 받을 만하네.
사실 우리 지금 뭐 고민커트 살롱에서도 우리가 또 인물이 빠진 인물은 아니잖아.
맞아요.
우리 원장님도 사실 뭐
네.
아유, 말아 뭐해, 말아 뭐해.
괜찮고 그래 말해 뭐해. 그래서 우리의 리즈 사
야, 미쳤어?
그만해, 그만해.
야, 너 미쳤어?
아니 아니 잘 들어봐.
내가 지금 저기 원장님, 야!
우리의 리즈니까.
지금 이거 보내고 네 걸 왜 보내?
아니 들어봐봐.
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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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리즈니까 누나는 이제 누나 얼굴이 지금 얼굴 나올 수도 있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머!
아, 너무 예쁘신데?
너무 예쁜데? 아니 원장님!
아니, 원장님,
대박.
아니 외국 배우 같아.
원장님, 아니 원장님.
나 저랬어.
어, 송혜교 씨 닮았어요.
야, 야. 아유, 그런 얘기 하지도 마세요. 나 맞아 죽어요.
아 근데 약간
왜 왜?
송혜교 같다 이렇게 하니까 <laughs> 고개를 송혜교 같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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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근데 나 지금 누군가 했어.
아니 진짜 너무 매력있어.
나 지금, 야! 야! 나 진짜, 야!
어?
어머! 야, 야!
아니, 장실장!
아니
잠깐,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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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진짜!
아니, 잠깐만,
아니
야!
잠깐만.
성형전 사진을 보여주면 어떡해?
아니
성형전 사진을 지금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야, 근데, 야, 아니, 장 실장, 장 실장.
아 진짜 너무 귀엽다.
귀엽다.
아니, 저는 눈만 했어요. 여긴 난데 눈하고 리플 저기 저기 임플란트 요거 요거 요거죠.
아니, 귀여워.
라미네이트만 했는데 아, 진짜 이게 무슨 리즈야?
어머, 너무 귀여워. 약간 왜 그저 밤마다 한 명씩 있은 그 오락부장.
<laughs> 맞아, 맞아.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오락부장, 오락부장.
어떻게 알았어?
그냥 이게 입담 좋고 목소리 커가지고 애들한테 인기 많은.
맞아, 오락부장, 오락 오락부장.
어, 귀엽네.
맞아, 맞아.
우리 김 팀장?
어, 나 진짜.
어, 누구야, 이게?
나 저거 이십 년 전
야,
어머, 어머,
사진이야.
귀엽네.
웬일이야, 어머, 웬일이야.
딱 이십 년 됐어.
어머, 너무 애기다.
아니 근데 어머,
어머,
진짜 애기다.
야, 너무 귀엽다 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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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 야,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어머.
아니, 인기가 많았을 것 같아.
아니, 이쁘다.
어때, 우리 세 명 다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멋지세요.
응.
제가 만약에 학창 시절 때 만나 뵀었다면 꼭 친구를 맺고 싶을 것 같고
응.
아, 근데 보니까 지금 정형적인 정형적인 그 대답을
사귀고 싶을 것 같습니다. 네.
대답이다.
미스코리아로
미스코리아들 어쩔 수가 없다.
<laughs> 정형적인 삼 번 대답을 하네요.
아니에요, 저 진심이 이런 게 오해를 받아요.
삼 번, 삼 번.
공주병 같고 너무 그 인위적이다가 전 진짜를 말하는데
어, 그래.
그러니까 나는 그냥 진심으로 얘기하는 건
네.
근데 받아들인 입장은 약간 정형적인.
사람들이 항상 색안경 끼고 보니까. 어, 어,
예, 지금 웃을 때도 <laughs>
<laughs> 저 아니에요.
아, 이런 게 약간 뭔지 언니야.
하잖아.
원장님 뭔지 알지? 그냥.
<laughs> 맞아요. 제가 저도 그래서 제 모습이 인위적이었으면 저도 알아서 안 할 텐데 그냥 제 그런 찐 모습이니까 아 이게 왜 그러는 거지?
어. 어, 어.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아빠는 방청객 알바도 해봐라 이럴 정도로 약간 <laughs> 리액션이 너무 이렇게 좀 크고
음. 방송에 갈만 해보래요. 어,
좋으니까.
네, 집에서도 그래서 되게 좋아하세요.
어, 어. 크고. 나는 근데 귀여운데?
어, 나 귀여워.
어, 그러니까.
아니, 귀엽기는 너무 귀여운데, 이제 웃을 때 너무 신기한 게 딱 열두, 딱 요거만 보인다?
음.
입이 딱 정말 웃을 때 알지?
지금.
딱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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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떻게 딱 저렇게 웃어. 정말 이 정형적인 이쁜 얼굴이잖아.
앞니를 했어?
했어, 네 개.
약간 미스코리아 그
네.
어.
준비하면서 훈련 기간이 좀 있었어요?
응.
아, 제가 오히려 미스코리아를 준비하면서 이거를 없애라고 피드를 받아서 없애는 과정을 거쳤어요, 오히려.
응. 공주병을?
네.
어, 아까 그렇게 보이는 거를?
<laughs> 네, 네, 오히려. 오히려 심사위원님들이 아, 거부감 갖고 너 탈락 이럴 수도 있다고 해서 제가 많이 이게 좀 내려놓게 된 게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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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억양이 제가 음, 그래서
그래서
어, 먹는 스타일.
그게 고민이 아닌가.
어.
어, 이렇게 이제 어, 높낮이가 좀 있고.
이, 이 약간 뒤, 뒤가 이렇게 약간 그렇게 되면 말투가 약간 좀 그렇게
맞아. 어.
음, 음.
보이지만 근데 보는 관점에
다른 거지.
아, 근데 너무 이뻐서.
따라서 살짝 백치미도 있어. 그러니까 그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저 자기소개에도 그래서 넣었었어요.
어. 근데 그게 호감이야. 사실은 이게
<laughs> 네.
어.
예능인분들이 사실 호감 이미지가 되게 쉽지 않은데,
어. 어.
진짜요?
어, 호감으로 받, 이쁘잖아.
어, 호감이에요.
응, 호감이야.
근데 욕은 해요. 욕도 잘 못할 것 같아. 약간 워낙 지금 네 <laughs> 이러니까.
네, 에. 아, 그래서 저도 욕을 한번 시도를 해보면 사람들이 저를 더 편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응. 어. 그렇지, 약간 좀 거칠게 약간 좀, 어, 어.
네, 그래서 저도 해보려고 하면서 막 요즘 애들 언어로 막 킹 받는다
어. 응. 어, 어,
음.
이러고 해봤는데 친구들이 토할 것 같으니까 제발 하지 말라고, 안 어울린다고.
어. 어. 안 어울리니까.
<laughs> 네.
자, 그러면 김 팀장 한번 출발해 보자.
김 팀장이 잘하잖아. 저거 한번 시범 보여줘봐.
아우, 저거 김용옥 선생님 대사잖아. 시베리아 벌판에서 얼어 죽을 이라고. 옌병, 땀병, 속병에 가다가 버릴 십장생 시베리아 벌판에서 감기나 까라 그래.
오.
이런 말이네.
어, 어, 어,
어.
한번 그 한번 해볼까?
어.
느낌 잡아.
시베리아 벌판에서 얼어 죽을 같으니라고. 시베리아 벌판에서 얼어 죽을 같으니라고. 옌병, 땀병, 속병에 기다려 버려. 십장생 시베리아 벌판에서 감귤이나 까라 그래.
오, 하네.
괜찮아요?
더, 더 무섭다, 웃으면서 하니까.
너무 잘하는데.
어, 너무 잘하는데? 아니, 심지어 완전히, 아, 심지어 표정이 싹 변해가지고.
감정 금방금방 잡고.
<laughs>
그러니까, 아, 끼가 있으시네요,
어,
연기 같은 것도 해본 적
완전히.
그러니까.
있으세요? 연기.
네, 연기 배우고 있습니다.
아,
네.
어쩐지
어쩐지.
음.
연기.
어, 혹시 롤모델이 있어요?
롤모델 배우는 이제 한지민 씨.
한지민.
아,
네.
왜, 왜 한지민 씨가 왜?
어, 맞아.
제가 촬영장에서 이제 촬영 끝나고 스태프분이 화상을 입으셨을 때도 사비로 택시 태워서 가서 이제 치료하는 것까지
맞아. 네.
아, 그러니까 인성이 좋은 배우가 되고 싶어요.
끝까지 보고, 네, 그거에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롤모델이 됐습니다.
음, 또 예능은 또 롤모델이 누가 있을까?
네, 박미선 선배님이랑 장영란 선배님 진짜
아, 그러니까. 아,
아우, 어머.
팬이었어요. 김호영 선배님도 진짜로
아,
아유, 아유.
야, 사회생활 잘한다.
팬이었거든요.
진짜 잘한다.
진짜, 아 진짜 팬이었어요.
어.
그 우리 시은 씨가 앞으로는 방송에서 많이 보여줄 것 같은데?
바,
많이 보여줄 것
진짜요?
어, 이 계기로.
같아요. 너무 되게 매력 있어요.
어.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그런, 응, 응.
심지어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니, 본인 색깔의 매력이 엄청 있어요.
어, 어, 매력 있어. 있어, 완전 있어.
어.
이게 막 그런 것 같아. 누구 닮았다 처음에 막 그런 얘기 듣다가도 나중에 자기 색깔과 경력이 쌓이다 보면 그게 그냥 나만의 뭐가 되는 거더라고.
그래, 돼, 돼요. 어, 그럼.
지금은 흰 도화지니까
네.
맞아요.
여기다 어떤 색깔을 칠하냐에 따라서 나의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마 시은 씨는 지금은 어떤 색깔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보기엔 굉장히 괜찮은 색,
네.
맞아요.
아,
어, 그럴 것 같아요.
예쁜 색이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고민 커트 어땠어요?
어.
제가 더 잘 돼도 그때 더 겸손할 수 있는 배우 및 방송인으로 자라나겠습니다.
음. 음. 잘 될 것 같아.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 아,
자, 우리 고민 커트하고 나서 드리는 거 트리트먼트
자, 아, 그렇죠. 트리트먼트 선물입니다.
진짜요?
열어보세요.
자, 한번.
열어보세요.
네.
자, 진짜 이 안에 정말 영양을 듬뿍 들인
와!
아유.
트리트먼트. 얼굴에서 광 나라고.
짠짠짠.
어머, 어, 잘한다.
아유, 그럼. 그럼.
잘한다. 잘한다.
지금도 빛이 나지만 얼굴에 광이 딱 드리우라고 저희가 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어, 그렇지.
감사합니다.
응.
제이의 누가 아닌 제일의 유시은.
그렇지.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아우, 좋다.
빛나세요.
빛나세요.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네.
Doralice, bem que lhe disse.